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라이카 큐 쓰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가지 Leica 카메라를 써봤지만 블로그를 포함해가지고 처음 후기를 다뤘던 거는 라이카 Q였거든요. 사실 이 모델의 포지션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꽤 갈리는 편이긴 한데 저는 그 흔히 말하는 풀 프레임 똑딱이, 그거에 대한 니즈가 늘 있었어요. 해외라든지 장거리 출장 때 결과물 퀄리티도 보장이 되면서 휴대성까지 다 따지면 또 그만한 게 없거든요. 게다가 요거는 Leica 감성도 있으니까 더 좋은? 제가 이제 라이카 에스엘 투 에스를 쓰면서도 라이카 큐 쓰리를 이제 욕심내가지고 넘어온 거는 바로 요 이유 때문입니다. 에스엘 투 에스를 가지고 이제 좀 다녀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내 손목이 힘들다고 비명을 질러가지고. 자, 지금 요렇게 추천 타겟 말씀드렸죠. 절대 이거는 뭐랄까 이제 그 개인적인 욕심이 아닙니다. 일, 그러니까 업무를 목적으로 쓰기에 요 녀석은 정말 좋은 녀석이다. 뭐 늘 그렇잖아요. 허락보다는 용서가 빠르고 이제 용서받을 각오가 된 분들 어떻게 말하면 되는지 소개드릴게요. Leica 카메라가 원래 개봉하는 감성이 또 있는 브랜드인데 일 때문에 사는 제품이라고 소개하면서 여기서 또 너무 흥분하면 구매 목적을 오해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개봉기는 그냥 생략할게요. 뭐 디자인이나 외형은 전작하고 따졌을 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라이카 Q부터 해가지고 거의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제 용서도 힘들고 허락받는 것도 힘들고 그런 상황이지만 라이카 Q가 혹시나 이미 있었다고 하면 그분들은 럭키예요. 그냥 몰래 바꾸셔도 모를 수도 있습니다. 라이카 Q에서 상징적인 부분이기도 하죠. 이십팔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칠 주미룩스 렌즈. 요거 때문에 이제 일 세대 때부터 나온 말이 렌즈를 사면 풀 프레임 본체가 따라온다 하는 거였는데 가격대가 일 세대에 비하면 엄청 스리 높아지긴 했지만 굳이 이제 좀 따져보면 그런 표현을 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렌즈인 거는 맞지 않나 생각이 돼요. 지금도요. 그리고 그 옆으로 보이는 빨간 딱지 감성. 사진에 이제 취미가 있거나 한 분들은 또 한 번쯤 욕심내는 부분이죠. 아, 아니다. 이제 일할 때 꼭 필요한 브랜드 감성입니다. 해외 출장 가가지고 이제 Leica 카메라 들고 이렇게 쫙 가면 음... 전작 대비해서 가장 큰 변화를 보이는 거는 뒷면이에요. 큐 투에서는 조작부 버튼이 디스플레이 왼쪽으로 있었는데요. 큐 쓰리는 모두 오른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아마도 요거는 큐 쓰리부터 디스플레이 틸팅이 가능하니까 이런 조작성을 최대한 편하게 하기 위함이 아닌가 싶기는 했어요. 참고로 틸팅은 얼추 이 정도 각도 수준에서 조작이 가능한데요. 개인적으로 욕심냈던 수준까지는 안 되기는 하지만 특히 이제 제 안경이라면 swivel이었다면 베스트였을 텐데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은 있지만 분명히 요 정도만 해도 뭐 일할 때 혹은 가족 사진 등을 좀 더 다양한 앵글로 편하게 찍을 때 편리함은 있을 것 같았어요. 실제로 샘플을 찍어보면서도 그런 거는 체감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특정 기능을 할당해서 쓸 수 있는 커스텀 키도 전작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에스엘 투 에스 소개 때도 잠깐 언급했던 부분이죠. 요즘에 카메라 보면 이제 그 기능 키들을 뒷면에 엄청나게 때려박아 넣어가지고 뭔가 좀 복잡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지저분해 보이기도 한데 이렇게 심플하게 처리하면서도 원하는 기능을 할당해서 쓰는 게 불편이 없는 거는 꽤 영리한 구성이지 않나 그런 생각은 이번에도 그대로 들었어요. 다만 이제 이게 모델마다 일부러 차이를 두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버튼마다 할당할 수 있는 기능들이 에스엘 투 에스에서 보였던 게 여기는 없기도 하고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외관에서 보이는 변화는 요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내부는 전작과 비교하면 훨씬 눈에 띄게 변화가 있기는 해요. 센서, 프로세서, 디지털 줌 범위, 에이에프, 뷰파인더, 배터리 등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부분에서 꽤 바뀐 게 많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거를 사 년 만에 나온 후속인데 겨우 요 정도? 뭐 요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이거는 Q 시리즈를 어떤 목적에서 바라보면서 쓰냐에 따라 가지고 느끼는 거는 좀 다를 것 같기는 합니다. 저처럼 뭐 취미, 일상, 일 이런 환경에서 주로 쓰려고 생각한다면 나쁘지 않다고 보였어요. 참고로 라이카 큐 쓰리는 세 가지 해상도 옵션이 있는데요. 제조사에서 설명하는 자료를 보니까 이게 단순히 결과물 용량을 줄이고 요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라 다이나믹 레인지 증가나 고감도 노이즈 억제 등 해가지고 영향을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디테일한 샷이라든지 디지털 줌을 활용할 환경이라면 엘디엔지, 복합적으로 따져가지고 가장 좋은 성능비를 원하면 엠디엔지, 노이즈 억제에 신경을 쓴다면 에스디엔지, 이런 식으로 환경에 맞춰가지고 옵션을 조절하면서 쓰면 좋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용자 프로파일을 설정해서 쓰고 있기도 하고요. 봐요. 이제 일할 때 이렇게 환경에 따라 가지고 최상의 퀄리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다? 그러면 이걸 써야죠. 그리고 이거는 혹시나 결혼하고 이제 막 아이를 얻은 분들 있죠. 그래서 아빠 카메라를 고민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좋을 수 있습니다. 감히 이제 아이 사진을 이런 폰카로 찍는다는 게 어? <laughs> 참네. 아, 이제 그런 건 있을 수 있지. 폰으로 찍은 거는 여기에 저장해놓고 막 그때그때 바로바로 꺼내가지고 볼 수 있고 한데 카메라는 그런 게 좀 어려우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허락받는 게 좀 어렵다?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이 있어요. 아무튼 저도 요즘에 워낙 비가 자주 와가지고 더 다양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못 해보긴 했지만 이 주 조금 넘게 지금까지 쓴 경험에서는 결과물에 대해서 불만스러운 부분은 거의 없었어요. 뭐 이제 나는 이십팔 밀리미터가 어색하다, 삼십오 밀리미터라든지 오십 밀리미터 그게 꼭 필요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게 이제 디지털 줌 해상도도 충분히 어느 정도 말끔하게 커버를 해주니까 부족하지 않다고 보였습니다. 물론 이제 그 화각에서 엄청 디테일한 결과물을 원한다면 조금 말이 다를 수 있지만요. 아, 이제 조금 덧붙이면 요거는 동영상도 마찬가지긴 해요. 솔직히 이게 체급에 비해서 좀 과한 것 같기는 한데 팔 케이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지금 당장 팔 케이까지 쓰는 거는 좀 오버인 것 같고 포케이 활용해서도 결과물은 부족함이 없다 할 수준은 됐어요. 특히 에이에프가 큐 투까지만 해도 영상 찍을 때 에이에프는 정말 제가 알기로 대부분 그냥 수동으로 포커스 잡아서 쓰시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거는 포커스 잡을 피사체가 바뀔 때 그 속도가 좀 느린 느낌은 있지만, 근데 예전처럼 그 에이에프에 대한 문제, 뭐 그런 울컥거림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이카 큐 쓰리에 유에스비 Type-C 포트가 있어요. 이게 엠에프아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케이블로 아이폰이라든지 아이패드랑 연결해가지고 결과물을 옮기는 과정 등이 간단해요. 근데 이제 유선은 분명히 좀 번거로운 게 있죠. 그래서 쓰면 좋은 게 Leica Photos 앱이에요. 지금 기준에서는 라이카 큐 쓰리만 무선에서 전송 속도가 압도적으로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제가 아까 결과물을 폰에 두고 수시로 못 보는 부분에 대해서 카메라는 단점이다, 뭐 허락이라든지 용서를 받는데 걸림돌이다, 그런 분들한테 대안이 있다고 했잖아요. 요거예요. 실제로 이제 제가 기존에 썼던 뭐 다른 카메라라든지 그런 것들, 그게 이제 모바일이랑 연결하는 앱이나 그런 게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왜 안 썼느냐? 속도가 워낙 똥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심으로 그렇게 쓸만한 속도가 나오더라고요. 특히 포토스 앱에 보면 Leica 룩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거를 큐 쓰리에서 바로 적용해가지고 쓰는 것도 되니까 요런 감성도 일할 때도 그렇고 아이 사진 등 해가지고 일상에서 쓸 때도 그렇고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 주 조금 넘게 큐 쓰리를 쓰고 있는데 지금까지 느낀 단점은 크게 봐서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에이에프예요. 어? 아까 에이에프는 장점이라고 하더니 장점은 맞아요. 예전에 비하면 정말 비약적으로 빨라졌거든요. 그거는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요렇게만 해봐도 정말 빨라요. 잘 잡고. 근데 이제 요렇게 촬영을 하다 보면 묘하게 그 울컥거리는 그런 부분이 아직은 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웃긴 거는 에이에프를 사람으로 인식하는 걸로 바꿔가지고 쓰면 그거는 또 미친 듯이 기가 막히게 잘 잡거든요. 근데 저처럼 뭔가 사물을 찍는 빈도가 높다고 하면 빛이 좀 부족한 상황이거나 했을 때 등등 해서 아직은 좀 개선이 필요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모든 상황에서 그런 건 아닌데 그 이제 일부 기능을 쓰려고 할 때 혹은 뭐 메뉴를 이동할 때 프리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멈추는 현상이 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용자 프로파일 설정한 거를 바꾸고 하려고 할 때 지금은 또 잘 되네. 아, 아니지. 봐요. 멈춰요. 보이실라나? 이렇게 멈췄다가 한참 뒤에 이동하고 그럽니다. 이거. 그래서 이런 부분은 펌웨어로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다고 보이거든요. 빨리 좀 고쳐지면 좋겠어요. 마지막은 발열. 듣기로는 요거는 이미 어느 정도 파악해가지고 개선을 준비 중이라는 것 같던데 어쨌든 사진을 어느 정도 찍을 때도 그랬고 특히 영상 찍을 때 발열이 꽤 심하게 체감됐습니다. 요런 거는 좀 빨리 고쳐지면 좋겠어요. 모든 기기에서 어쨌든 발열은 부정적인 거니까. 제가 이제 라이카 큐 쓰리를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좀 아쉽지만 중고로 처분을 하고, 마음에 들면 이제 여기에 맞춰가지고 액세서리를 갖춰가려고 하나둘 맞추려고 생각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 주 정도 지난 시점의 결론은 액세서리를 사모으고 있습니다. 아직 수령 못한 게 대부분이라서 이거는 받으면 조만간에 따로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라이카 큐 쓰리 음... 좋은 카메라예요. 이제 이거를 어떤 포지션에서 쓰려고 생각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체감하는 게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솔직히 이런 제품군은 이거는 누구한테 어울려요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이미 본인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혹시 이거를 고민하고 있다? 그러면 한번 써보십시오. 분명히 개선돼야 될 부분이 보이기는 한데 충분히 매력있는 제품이라고 보였어요. 그래서 저도 아까 말했잖아요. 마음에 안 들면은 중고로 보내려고 했는데 바로 액세서리를 사 모으고 있다. 어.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 준비해가지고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주시고요. 조금이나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잉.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약간은 우스갯소리로 말한 거기도 한데, 실제로 카페라든지 포럼 이런 데서 보면 큐 쓰리 이번에 들여가지고 일상에서 뭐 여행 가거나 해가지고 가족들이랑 아이들 사진 찍고 그렇게 쓰시는 분들 엄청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은 결국은 살 거니까 빨리 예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